Goedemorgen, ladies and gentlemen, very good afternoon. Welcome on board. Eerste brug voor ons, de
아침에 브뤼셀 기차역에 다시 왔네요. 오늘은 벨기에의 브뤼헤, 아주 물의 도시라고 하는 곳을 갔다 다시 와서 여기 브뤼셀에 머뭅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자전거가 많이 모여있는 곳을 봅니다. 여기 브뤼셀에서 브루허로 가는 기차 안에 중간역이에요. 이렇게 자전거를 많이 타나 봐요. 아니면 여기가 중고 자전거 <laughs> 폐차장인가? 아니면 여기 뭔가요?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굉장히 자전거들이 빽빽하게 많이 있어요. 브뤼헤로 가는 길은 그 동네도 예쁘네요. 브뤼헤역입니다. 굉장히 크네요. 브뤼헤. 브뤼헤역입니다. 나오자마자 항상 있는 그 성당들. 아름다운 운하가 펼쳐져요. 이 물빛 그림자 너무 아름답네요. 여기에 역에서 나오면 사람들이 모두 일로 가서 쫓아갑니다. 멀리서 역서부터 보이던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햇살 사이로 비치는 이 성당의 모습. 굉장히 깨끗하고 조용한 곳인 것 같아요. 어제 브뤼셀이 토요일 저녁이어서 그랬고 여기는 일요일 아침이라서 이럴까요? 그러겠죠?
Enfin même ou quoi? Wow.
파이프 오르간이 이곳저곳 많이 있습니다. 세인트 살바토르. 문 스티븐 이란 동상이 앞에서 남편이 굉장히 막 감명받아서 <laughs> 찍네요. 진짜 동화 같은 도시네요. 여기 The Chocolate Kiss? 아, 정말 초콜릿이 뭔지, 마카롱 초콜릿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laughs> 설레게 해요? 달콤해서? 달콤한 거는 독이 되기도 하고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하나 봐요. 초콜릿 가게. 아, 사람들이 이런 가게 앞에서 되게 행복해해요. 아, 진짜 진짜 아름답죠? 여기도 또 멋진 광장이 펼쳐지네요. 브루헤의 광장입니다. 어제 브뤼셀의 광장과 거의 느낌은 비슷한데 규모나 그런 아기자기함이 다르네요. 이것이 벨포트 브루헤의 종탑입니다. 여기 시청이 있다고 하는데 저게 시청인 것 같아요. 계속 말들이 광장을 돌고 있어요. 브루헤 종탑에 살바도르 달리의 전시를 하나 봐요. 근데 저희 예전에 어딘가에서 살바도르 달리의 굉장히 그 규모가 큰 전시를 봤습니다. 아예 그 지역 전체가 살바도르 달리의 전시를 했던 것 같아서 그러고 나면 좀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아요. 달리를 참 좋아하는데요. 초콜릿 상점이에요. <laughs> 망치로 깨먹고 싶네요.
<gasps> 색색까지 마카롱. 아, 여기 오면 어른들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아이들도 천국 같을 것 같아요. 제가 공원에 산책하다 보면 의자가 있으면 벤치나 꼭 앉아보고 가요. 몇 초라도. 근데 여기는 그 의자가 많이 놓여 있어서 한결 여유 있어 보여요. 다른 광장으로 오면 아까 있었던 광장에 종탑이 잘 보이고 이곳은 너무 가까워서 보기에 버겁습니다. 브루헤 museum이네요. 들어와 보니. 안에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안에 museum처럼 돼 있는데 여기 전시도 하는 이것이 시청이고 브루헤 시청이고 저 오른쪽으로 교회가 있고 그리고 canal 그 운하는 저 왼쪽에 저쪽에로 들어가서 조금만 나가면 있다고 합니다. 아, 궁금증이 해소됐네요. 운하로 나가는 길입니다. 예쁜 canal이 나오네요. 갑자기 펼쳐지는 운하. 아, 운하가 있는 곳은 언제나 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전에 그림 그리시는 선생님이 이런 사진을 보내줬던 것 같은데 굉장히 아름다웠었는데 거기가 어딘가 했더니 이런 근처인가 봐요. 아, 진짜 요런 거. 저 요런 센스와 유머 좋아합니다. 아주 조그만 찰흙 점토로 이거를 이렇게 해놨네요. 아, 예뻐. 아, <laughs> 이게 있어서 이 터널이 더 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 아, 저거 타고 보면 재밌겠네요. 저거를 타는 사람들 보고 부러워서 타자고 그러려고 그랬더니 벌써 표를 끊고 있네요. 30분에? 이게 얼만가? 9유로? 네. 저희 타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렇게 줄 서고 있어요. 지금 최대 인파입니다. 우리 이제 못 탔어요. 다음번 처음으로 타야 될 것 같아요. 이 배 타는 게 뭔지 이렇게 좋아 보이죠? 베네치아 느낌도 나고요. 물 건너에 저 개가 이쪽 개를 보고 반갑다고 짖네요. <laughs> 쟤는 심심치 않을까요? 안에 사람이 없나 봐요. 얘가 친구를 데려왔네요. 자식일까? 집안 싸움. 집안끼리 뭉쳐서 짖고 있어요. 어머. <laughs> 우리쇼입니다. <laughs> 출발하네요.
Goedemorgen, ladies and gentlemen, very good afternoon. Welcome aboard. Eerste brug voor ons, de oudste brug van de stad. De Pont de Pont qui l'appelait le 14e siècle. C'est le plus vieux pont in the Antwerp. Huizen werden gebouwd in de 7e. Aan de rechterzijde nog meer Armspitaal, 16e eeuw. Nu nog veel gerenoveerd worden.
건물마다 숫자가 있어요. 1675년에 세워진 것 같아요.
Eens uit de 17e eeuw. Bâtiment face c'est une porte de l'Anse. Porte de l'Anse, c'est du 17e siècle, 17th century. He was a great grand bâtiment on the sea.
여기 어디죠?
Little white house on the left with a little tower, that's the tea house.
벨기에 브뤼헤. 브뤼헤에서 운하에 배를 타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네요.
Tot de kathedraal Saint-Sauveur, deuxième siècle. Et le bâtiment à droite avec le petit tour long. On the left, the fish market. Oudste hotel van de stad, Le Vieux Hotel Patrice. That's the oldest.
Zometeen de 122 meter hoge Onze Lieve Vrouwenkerk, gebouwd tussen de 13e en de 15e eeuw. Binnenin kunt u bezichtigen het wit marmeren Madonna-beeld van Michelangelo, de Madonna met het kind. A white sculpture by Michelangelo, that's the Madonna with the child. Een van de twee brouwerijen van de stad. À droite, il y a une bière brasserie. Il y a deux brasseries ici à Bruges. And on the right, you have a brewery. There are two breweries in the city. Bourgogne de Flandre.
제가 좋아하는 flea market이 또 강변에 쫙 펼쳐지네요. 아, 귀여워. 아, 내가 구해줄게. <laughs>
Built in the 12th Flemish painter. De Pont tot de Begijnhof. De Begijnhof, dat is een klooster die in 1245 werd gesticht. Nu wonen daar geen
여기가 돌아가는 포인트네요.
Beer Museum, de Beer Museum, Musée de la Bière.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Zo, hier zijn we dan bijna op het
엄청 핫한 데서 치즈 fry, 치킨 fry를 먹습니다.
인기 좋은데.
와, 왔습니다. 킵 치킨 그 감자튀김이에요. Fry, dirty fry네요. 저쪽 오른쪽에서 dirty fry 감자튀김집에서 밥을 먹었고요. 기차역은 이쪽 운하를 따라서 쭉 걸어가면 기차역이 나온다고 하네요. 잘 됐네요. 아까 배 타고 왔던 데를 한번 다시 보기도 하고 그리고 저기 가면 벼룩시장도 열렸던데 한번 구경하면서 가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탔던 그 배네요. Bookstore가 있는데 일요일이라서 상점들이 닫은 곳이 굉장히 많아요. 아, 예쁜 풍경이네요. 말이 마차가 지나가니까 고대 도시 같으네요. 지금 이 갤러리가 인상적이어서 저 와봤어요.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아, 여기 풍경이 참 예쁘네요. 왼쪽 그 카페에 가서 차 마시고 싶어요. 제가 이 사람을 아는 것 같죠? <laughs> 아, 동화 마을 같아요. 아이, 귀여워.
먹습니다. 여기는 브루헤인데 브루헤에서 벨기에 와플을 먹습니다. 만들고 있죠? 저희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laughs>
커피도 팔고요. 와플이 3.5유로에 초콜릿 토핑이 1.5유로예요. 저는 초콜릿 토핑에 와플을 먹고요. 남편은 크림 토핑입니다.
Chocolate sauce is made of this. These are the real dark chocolate galettes.
Yeah, I like it.
We melt them, bit of water, bit of sugar, so the sauce is not too sweet, not too bitter. It's very well.
Can I change it?
Yeah. Belgium chocolate.
One of the most famous suppliers.
Oh, famous chocolate. Oh, thank you so much. 이걸 녹여서 여기 소스.
You're welcome.
이 집에서 초콜릿 와플을 먹습니다. 아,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와플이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벨지움 초콜릿이 유명하니까 이렇게 하나 봐요. 열심히 만들어 주시고 계세요. 굉장히 많은 그 메모들이 있네요. 아, 예뻐요. 맛있겠죠? Thank you. 아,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 벨지움 와플. <laughs> Thank you. 벨지움 와플입니다. 벨지움 와플을 먹습니다. 먹진 않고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너무 설레네요. 너무 달지도 않고 다크 초콜릿을 진짜 녹여서 이렇게 만들었대요. 다크 초콜릿이 그리 달지도 그리 안 달지도 않다고 얘기합니다, 주인이. 와플이 있었습니다. 와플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laughs> 정말 맛있게 끝까지 아주 잘 먹었어요. 골목을 빠져나가서 공원길로 가려고 왔습니다. 공원 옆으로 또 운하가 흐르고 조금이라도 예쁜 꽃길로 걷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어요. 아, 굉장히 예쁜 풍경이네요.
이런 나무 아래에, 나무 너무 이쁘죠? 어쩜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어떤 무늬보다도 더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그런, 네, 이런 벤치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그림 같은 장면이네요. 저 연두색 의자에 앉아서 왼쪽에 잠시 쉬다가 갑니다.